첫 번째로 알이백 달성을 위한 에너지 기후 정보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재생에너지 보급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에너지 정보 서비스입니다. 기상 기후 데이터, 공공행정정보, 실제 전력 생산 실적 등 다양한 데이터를 종합 분석하여 에이아이 기술 기반으로 고도화된 에너지 기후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서비스는 발전 사업자가 출력 제어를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비책이 될 것이고, 지자체와 기업이 장기적인 재생에너지 보급 계획을 수립하는 데 신뢰성 높은 핵심 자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 서비스에서는 에이아이 학습 기반 데이터 생산 알고리즘을 거쳐 에너지 기후, 잠재 수요 예측, 재생에너지 잠재 발전량, 에너지 출력 제한 예측 정보 등 기후정보 기반 에너지 정보를 생산할 것입니다. 정보들은 지도 기반으로 서비스되고 특성에 따라 시간 연 단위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정보는 전력이 얼마나 필요할지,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어느 정도일지 과학적 근거로 보여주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서울대학교는 해당 서비스에서 빅데이터 에이아이 분석 및 예측 파트의 요소 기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도메인 특화 시계열 예측 기술의 파이프라인은 전처리 모델링 모델 조합 결과 도출로 구성됩니다. 전처리 단계는 발전소 실측 발전량과 수치 예보 데이터로 분석 및 개선을 통해 데이터 품질을 확보합니다. 모델링 단계는 입력 형태에 따라 모델링을 수행하며 예측 성능 개선을 위한 튜닝을 수행합니다. 모델 조합 단계는 앙상블 기법을 적용하여 단일 모델 대비 예측 성능을 향상시키며 결과 도출 단계는 엔엠에이와 엠에스이 지표로 성능을 평가하고 시각화로 예측 결과를 분석합니다. 메인 파일은 다음과 같이 데이터를 로드 및 전처리 코드를 통해 데이터를 불러온 후 사용하고자 하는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모델에 넣어 최종 예측값을 구성하는 형태로 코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Bash 파일은 실험에 사용할 모델과 모델링할 데이터 등 다양한 세팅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명령어를 입력하면 실험이 순차적으로 진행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이 끝나면 코드를 사용해 실제 값을 시각화하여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 최적화된 안전공조 시스템은 공조장치의 사용 전력량을 예측하여 환기장치, 에어컨 등 공조장치를 최적 제어함으로써 낭비되는 에너지를 줄이고 최적의 실내 공기질 상태를 유지해주는 시스템입니다. 환기장치와 냉난방기와 같은 공조장치의 운전 데이터는 물론 실외 및 실내 공기질과 환경 데이터를 활용하여 이용자가 쾌적한 실내 환경을 경험할 수 있도록 최적의 공기질을 유지함과 동시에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는 공조장치의 최적 제어를 실행합니다.
해당 페이지는 측정 데이터 기반의 현황 조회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각 공간별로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을 포함한 실내외 공기질 데이터와 전원 상태, 풍량, 유효전력 등 총 이십일 종의 공조장치 운전 데이터를 분단위로 수집하며 이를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 방대한 데이터는 시스템의 초기 현황 파악 능력을 확보하고 분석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실내 공기질 쾌적성뿐만 아니라 전력 사용 현황, 장치별 운전 효율까지 다각도로 분석하여 현재 시스템의 모든 운영 상황을 명확히 파악하는 데 사용됩니다. 공조운전 상세 데이터와 누적 전력량 및 유효 전력을 통해 실시간으로 시스템의 현재 상태와 에너지 소비 패턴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는 예측 데이터 조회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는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력 사용량 현황 및 향후 두 시간 동안의 사용 전력량 예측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 데이터를 활용하여 추후 제어 기능을 추가하고 최적 공조 제어 알고리즘을 완성하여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서울대학교는 해당 서비스의 요소 기술로 다방면의 에이아이 분석 및 제어 알고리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력량 예측 모델링은 전처리 분포 변화 대응 모듈, 예측 모델 학습 및 평가로 구성됩니다. 전처리 단계는 데이터 분석 및 개선을 통해 데이터의 품질을 안정화합니다. 분포 변화 대응 모듈은 다양한 분포 변화 완화 기법으로 학습과 테스트 데이터 간 분포 차이에도 일관된 예측 품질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예측 모델은 lookback window로 구성된 입력을 받아 미래 전력 소모량을 예측하며 실제 타겟 윈도우와의 차이를 최소화하도록 학습합니다. 데이터 로드, 전처리, 모델 학습 및 예측 수행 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명령어를 입력하여 실험이 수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험이 끝나면 시각화를 통해 예측값과 실제값이 얼마나 근사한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탄소 배출량 모니터링 플랫폼은 실증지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측정 및 수집하여 탄소 배출량을 모니터링합니다. 이산화탄소, 메탄 등과 같은 온실가스, 미세먼지, 온습도와 같은 실외 공기질 환경 데이터를 통합 모니터링하며 현재 상태를 직관적인 수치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 분석 페이지는 수집된 다양한 온실가스 및 공기질 데이터의 시계열 트렌드를 확인합니다. 기간을 설정하여 데이터 간의 변화 추이를 중첩 비교할 수 있으며 이 분석은 측정된 데이터의 경향성을 파악하고 변동 구간을 상세히 관찰하는 핵심 도구로 활용됩니다. 데이터 분석 페이지는 측정된 온실가스 및 환경 데이터의 원천 수치를 테이블 형태로 제공합니다. 분 단위의 데이터를 직접 조회하고 필요에 따라 다운로드하여 데이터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정밀한 후속 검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통계 분석 페이지는 데이터의 주요 통계 정보를 요약합니다. 최대 최소 평균값 트렌드를 통해 온실가스 농도 및 환경 변화의 정량적인 경향성을 파악하여 수집된 데이터의 품질 및 변화폭을 관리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처럼 정확하게 측정 및 표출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직관적인 시각화 맵 기능을 추가하여 사용자가 실증지 전체의 탄소 현황을 더욱 쉽게 이해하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농업기후정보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불확실성이 커진 농업 환경 속에서 보다 지속 가능한 생산 체계를 만드는 데이터 기반 푸드테크 솔루션입니다. 기상기후 예측 정보, 농작물 생육 데이터 등 다양한 데이터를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농업 기상기후 인사이트로 재구성합니다. 이를 통해 농업 현장에서는 서리 발생 가능성, 극한 기상 위험 정보를 받아 즉시 활용 가능하고, 지자체와 기관에서는 농업 환경 정비와 기후 리스크 대응 전략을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수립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서비스에서는 에이아이 학습 기반 데이터 생산 알고리즘을 거쳐 서리 예측 자료, 극한 기상 정보, 기후 정보 대비 농업 기상 영향 데이터를 제공할 것입니다. 서리 판단 지수 정보를 활용한 서리 예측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오늘 날짜를 선택하면 내일부터 삼 일간 전국의 서리 발생 가능성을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역을 클릭하면 서리 발생 확률을 팝업에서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농가가 즉시 상황을 파악하고 현장에서 결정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후정보를 활용한 전기차 인프라 정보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서비스는 기상, 기후 및 환경 요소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전기차 인프라 운영에 있어 스마트하게 지원하는 데이터 기반 카본테크 솔루션입니다. 기상, 기후 데이터, 공공행정정보, 전기차 충전 인프라 정보, 전기차 충전시설 정보 등 다양한 데이터를 종합 분석하여 에이아이 기술 기반으로 전기차 충전소 수요 예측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를 통해 전기차 사용자는 배터리 관리, 전기차 충전 계획에 활용할 수 있고, 연구기관과 기업들은 연구의 기초정보와 중장기 관점으로서 전기차 충전소 선정 계획 수립 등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전기차 실적 정보, 기상정보 등 다양한 자료를 수집하고 에이아이 학습 기반 데이터 생산 알고리즘을 거쳐 전기차 잠재 수요량 예측 정보를 산출하였습니다. 전기차 인프라 정보를 연계한 플랫폼을 개발하여 전국 단위의 지도에 표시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클릭하면 왼쪽 화면에서는 통계 그래프를 통해 지역별로 특성과 상황을 고려한 전기차 충전 수요 예측 결과를 직관적으로 해석 가능합니다. 이천사십 년까지 미래에 대해서도 전기차 인프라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후 환경 관련 신고를 해석하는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미 파악된 환경 위험 요소와 시민의 실시간 신고 데이터를 연계해 분석하면 위험 발생 전 단서를 조기에 포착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에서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예시는 지난 일 년간 접수된 배수 관련 민원과 침수 위험 지역 서른 개를 함께 분석한 결과입니다. 결과는 지도와 그래프 두 가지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위험도가 높은 지역을 쉽게 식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의 데이터 활용은 환경 위험을 조기에 감지하고 선제 대응할 기반을 마련하며 향후 보다 고도화된 분석과 예측을 적용할 예정입니다.